안녕하세요, 베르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게임 한정판을 들고 왔어요. 이번 제품명은 옥토패스 트래블러 2 콜렉터즈 에디션입니다. 1탄도 재밌었는데 새로운 주연들로 2탄이 나왔네요. 표지에는 8명의 주연들의 야영하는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1탄 때와 다르게 박스 크기부터 어마어마하게 차이 나는데 구성은 어떻게 다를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네요. 패키지 옆면에는 주연들의 게임 속 모습인 도트 캐릭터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다들 어디론가 달려가고 있는 모습들인 것 같아요. 역시 스퀘어에닉스는 도트 장인이죠. 뒷면은 심플하게 타이틀 로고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저는 플스4 버전을 구매했고요. 구성품의 내용은 이렇게 적혀 있네요. 그중에서도 저는 이 피규어 때문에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초회 한정판 기준으로 주연들 스티커도 들어있어요. 이건 일반판에도 포함됩니다. 추가로 일러스트 책갈피도 들어있고 역시나 일반판에도 적용되는 초회 한정판입니다. 이제 개봉을 시작해볼까요? 옆면에서 패키지 박스를 열어줄 수 있게 디자인되었어요. 개봉하는데도 벌써부터 제품의 묵직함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피규어 무게가 제일 많이 나가겠죠? 가장 먼저 등장한 건 게임 타이틀과 사운드 트랙입니다. 여기에도 캠핑 일러스트가 그려져 있고 뒷면에는 게임의 간단한 소개와 8명의 주연들의 이름이 나와 있습니다. 사운드 트랙에서는 도트화된 캐릭터들이 원으로 정렬되어 있는데 이 부분이 모험을 떠나는 느낌이 들어서 마음에 드네요. 뒷면에는 수록곡 리스트가 적혀 있습니다. 사운드 트랙을 열어보니 CD에는 아쉽게도 일러스트가 없네요. 커버 종이도 펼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걸 꺼내서 펼쳐보면 여기에도 수록곡 리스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타이틀이 고정되어 있던 종이틀을 제거하면 이번 제품의 메인인 흉상 피규어가 두 번째로 등장합니다. 이건 조금 이따가 제대로 살펴볼 거고요. 마지막은 아트 북이네요. 아트 북은 로고만 심플하게 홀로그램 처리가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네요. 표지 커버가 무광인 것도 한몫하는 것 같아요. 옆면 로고도 똑같이 홀로그램 처리가 되어 있고 옆면에는 아이콘과 어떤 글씨가 있네요. 이건 게임 속의 다양한 직업 아이콘입니다. 이거는 읽을 수가 없네? 다 보여드리고 싶지만 넘어가도록 할게요. 드디어 collector's edition의 메인인 흉상 피규어 8종입니다. 이번 작은 이거 하나만으로도 구매 가치가 있는 콜렉션이에요. 아직 개봉도 덜 했는데 퀄리티가 이 정도라니? 벌써부터 엄청나게 고급스러워 보이지 않나요? 그럼 이제 첫 번째 피규어부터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아그네아입니다. 일반적인 피규어 재질의 메탈 같은 금속 느낌으로 표현되어 있어요. 제가 아직 게임을 못 해봐서 캐릭터들의 특징을 잘 모르거든요.
이렇게만 봤을 때는 아그네아는 모의 캐릭터 느낌이 들어요. 의상이나 착용하는 장신구 그리고 헤어스타일이 화려한 편이에요. 그 중에서도 딴 머리가 굉장히 역동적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박물관에 진열해야 될 것 같은 그런 퀄리티랄까? 너무 과대 표현했나? 두 번째는 파르티티오입니다. 이 캐릭터는 어딘가의 조직 보스 느낌이 나는 캐릭터네요. 이것도 제 개인적인 견해가 듬뿍 들어가 있어요. 아그네아와 비교하면 체격이 2배 이상 차이가 나거든요. 생각보다 거구의 캐릭터가 아닌가 싶습니다. 코트 부분은 금속 느낌이 나니까 가죽 코트 같기도 하네요. 주름에도 많은 신경을 써서 퀄리티가 역시나 good이에요. 얼굴도 잘생기긴 했어. 세 번째는 오즈발드입니다. 이번 시리즈의 주연들 중에서 가장 나이가 많아 보이는 캐릭터예요. 인상이 조금 무섭기도 하고 의상만 봐서는 어떤 직업인지 감이 안 잡히는데요. 목 부분에 사슬 같은 게 있어서 어딘가에서 도망쳐 나온 사연이 있는 캐릭터일 것 같습니다. 사슬 모양, 의상의 문양, 머릿결의 퀄리티가 아주 좋네요. 헤어스타일도 소화하기 힘든 매우 잘 어울리는 장발이에요. 네 번째는 스로네입니다. 단발머리에 차가운 느낌이 드는 미녀 캐릭터 같아요. 전체적으로 의상이나 장신구들이 다 심플하게 디자인되어 있네요. 그래서 어떤 직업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앞에서 볼 때 얼굴이 드러나서 가장 예뻐 보이네요. 아, 그러고 보니 의상이 심플하면서 평범한 건 아니었네요. 앞뒤로 시원하게 노출이 큰 옷이었습니다. 이러한 노출을 위해서 장신구가 오히려 화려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다섯 번째는 히카리입니다. 이 캐릭터는 딱 봐도 헤어스타일과 복장부터 일본의 무사 느낌인데요. 옥토패스 세계관이 판타지인데 무사 캐릭터가 등장할 이유가 뭐가 있을지 궁금합니다. 포니테일로 묶여있는 머릿결에 신경을 많이 쓴 게 보이네요. 의상 부분에도 간간이 문양 같은 게 들어가 있죠? 어지간한 피규어보다 훨씬 괜찮은데? 여섯 번째는 캐스티입니다. 캐스티는 복장으로 볼 때 직업이 치유사 쪽일 것 같은데요. 외형부터 뭔가 선량한 느낌이 든달까? 헤어와 의상면에서도 단정한 느낌으로 스타일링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묶은 헤어스타일도 마음에 들고 착용하고 있는 케이프의 주름 표현도 아주 좋습니다. 일곱 번째는 오슈트입니다. 오슈트는 수인족인가 봐요. 머리 위에 뾰족한 귀가 달려 있습니다. 항상 궁금한 거지만 수인족의 귀는 4개일까요? 2개일까요? 이러나 저러나 둘 다 이상할 것 같긴 하단 말이죠. 아무튼 오슈트의 머리카락도 찰랑찰랑하게 표현이 잘 되어 있고 팔 부분 장식에 깃털이 달린 걸 보아하니 어딘가 부족의 상징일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귀여운 캐릭터일 것 같아요. 마지막은 테메노스입니다. 앞에서 나온 캐릭터들에 비하면 조금 평범해 보이는 느낌? 복장만 봐서는 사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니면 학자일 수도 있겠어요. 1탄의 사이러스가 약간 이런 복장이었던 것 같은데 그저 제 추측일 뿐입니다. 하지만 일러스트에서는 테메노스가 제일 잘생겼더라고요. 물론 이것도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몰랐는데 피규어 박스에 세계 지도도 있었어요. 이번 제품은 단점이 없다고 생각돼서 굳이 더 얘기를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이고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모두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 주 수요일 오후 6시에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